꿈은 왜 꾸는 걸까? 대지진 예지몽은 정말일까? 꿈돌이가 침대에 누워 잠이 들고 으아 잠이 온다. 꿈나라에서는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 그런데 꿈은 왜 꾸는 걸까요? 우리의 뇌란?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도 우리 뇌는 바쁘게 움직인답니다. 낮 동안 보고 듣고 느꼈던 것들을 정리하고 중요한 기억은 저장해두는 신기한 시간이죠. 마치 컴퓨터가 파일을 정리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또 꿈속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감정을 느껴보기도 하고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아이디어가 떠오르기도 한대요. 마치 뇌 속에서 신나는 연극이 펼쳐지는 것과 같아요. 꿈돌이가 꿈속에서 신나는 모험을 하죠. 하늘을 날아다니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재미있는 친구들을 만나고 하늘을 나는 꿈이다. 신난다. 꿈은 이렇게 재미있고 신기한 경험을 선물해주죠. 아이고 이런 걱정이다. 으악! 놀란 표정의 꿈돌이 얼굴이. 그런데 가끔 무서운 꿈을 꾸기도 해요. 예를 들어 지진이 나는 꿈을 꾸고 혹시 진짜 지진이 일어나는 걸까? 하고 걱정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 개의 흩어진 그림 조각들이 무작위로 떠다닌다. 하지만 과학적으로 예지몽, 즉 미래를 미리 알려주는 꿈이 있다는 증거는 아직 없답니다. 꿈은 우리 머릿속에 있는 여러 가지 생각이나 걱정들이 섞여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마치 여러 조각 그림들이 섞여서 하나의 그림처럼 보이는 것과 같아요. 꿈돌이가 침대에서 일어나 밝게 웃는다. 야, 꿈은 재미있는 뇌 속 이야기구나. 혹시 모를 지진에 대비하는 건 중요하지만 꿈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겠네. 맞아요. 꿈은 신기하고 재미있는 현상이지만 미래를 알려주는 특별한 메시지라고 믿기보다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비춰주는 거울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더 좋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하는 것은 아주 중요해요. 그렇다면 꿈으로 꿈도 배우고 안전도 배우고 감사합니다.